우리가 사는 이 넓은 세상과 우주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어느 정도 밝혀진 것도 있지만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은 문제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다 정답을 알고 있어야 살아갈 수 있다 하시는 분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그럼 굉장히 피곤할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창조주 하나님의 질서와 섭리구나, 정말 아름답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저 내가 바라보고 감탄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도에 관해서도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질문들이 떠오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질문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실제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들이 바뀌게 될까? 끈질기게 두드리고 또 구하고 요청하면 원래 안 하려고 하셨던 일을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셔서 다시 일하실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도에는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을 바꾸지 않으실까요? 그런데요, 정답은 NO, 아닙니다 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 명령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발견해서 그것을 알려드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꿀 수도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아이고 저런 저런, 내가 그걸 생각하지 못하고 놓쳤구나. 네가 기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응하실까요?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과 뜻은 영원하고 그분의 지혜는 우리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깊습니다. 하나님은요, 처음과 마지막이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뜻과 목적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기도에 깜빡하셨다가 깨닫거나 무엇을 놓쳤다가 기도 때문에 깨닫고 당황하시고 뜻을 바꾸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취소되거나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 어려운 질문이 생기게 되죠. 그럼 우리는 왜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하든 안 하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행하실 텐데 우리가 굳이 힘들게 기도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출애굽기 32장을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돼서 모세의 인도 아래 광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가는 중이었죠. 그들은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시내산 근처에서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또 성막 설계도를 받기 위해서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모세가 산에 머무르는 시간이 예상보다 길어지게 되자 결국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 이렇게 희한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또 홍해를 가리시면서까지 가장 강력한 애굽 제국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구원하셨는데 갑자기 백성을 버리는 게 말이 됩니까? 또 광야를 지나갈 때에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그들을 먹여 살려주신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져서 신앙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는 마비된 상태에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고 모세가 안 보이니까 우리는 큰일 났다, 죽을 것이다, 두려움에 빠져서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기로 했다는 것이죠. 애굽에서 자신들을 구해주시고 매일 필요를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더 강력하고 더 새로운 신, 우리 옆에서 늘 보이는 신이 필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에 애굽인들에게 받은 그 금은 보화를 가져다가 그것을 녹여서 자신들을 위한 새로운 신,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상이 옆에 있으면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다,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게 된 것이었죠. 이 새로운 신에 대한 예배와 축제는 난잡한 파티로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담한 광경이었어요. 한편 산꼭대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버전을 읽어드리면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급히 내려가라. 내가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내 백성이 타락하였다. 이 백성을 보니 정말 고집센 백성이구나. 이제 네가 나를 말릴 생각은 하지 말아라. 내가 분노하여 그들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대신 너를 통해 큰 나라를 세우겠다. 하나님께서요, 단단히 마음을 먹으신 것 같습니다. 나를 말리지 말아라 하셨어요. 그때 모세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모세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인데요. 그러나 모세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간청하였다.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기적으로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어째서 분노하십니까? 제발 분노를 거두시고 뜻을 돌이키셔서 주의 백성에게 이 재앙을 내리지 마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억하소서. 주께서는 그들에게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손을 주시고 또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그들의 후손에게 영구한 소유로 주시겠다고 맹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요, 당돌하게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이들은 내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 백성입니다. 당신의 백성입니다. 아브라함과 그 가족들에게 하신 말씀을 잊으셨습니까? 이 사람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명예가 걸린 사람들이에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이 상황을 보면 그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질지 의심됩니다. 하나님, 제발 분노를 거두시고 뜻을 돌이키셔서 재앙을 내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서 또 뜻을 돌이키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것은요, 후회하다, 마음을 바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시려고 작정하셨다가 모세의 설득에 의해서 정반대의 행동을 하시기로 마음을 바꾸셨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모세는요, 민수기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않으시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랴. 여기서 후회하다라는 단어는 아까 본문 14절에 뜻을 돌이키다라고 하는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요, 민수기에서는 하나님은 절대로 마음을 바꾸시지 않는 분이다 이렇게 했고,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헷갈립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민수기와 출애굽기에서 왜 다른 말을 하고 있을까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신다는 것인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은 변치 않는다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목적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뭔가를 새롭게 배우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깨우치셔서 기존의 계획을 수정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마음을 바꿔서 목적하신 바를 변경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당신의 성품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이사야 46장 말씀을 보니까 노란 색깔 있는 부분 보시죠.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면요, 반드시 변치 않고 실행하신다. 사람을 불러서 함께 일하시면서 그 뜻을 실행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도요, 골로새서 1장 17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같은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이 말씀은요, 이 세상 가운데 그분의 목적이나 통제 밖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하나도 없다, 그런 뜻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변하지 않는다. 그것이 첫 번째 진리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시간을 두고 펼쳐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에 따라서 행동을 바꾸셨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근데요, 가만히 이 말씀을 살펴보면요, 위기 상황 가운데 모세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모세에게 산 밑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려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 전까지 모세는 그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랬어요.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거기서 우상숭배하고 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또 모세가 기도하면서 인용했던 하나님의 약속 있죠? 그걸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모세가 문제를 파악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한 후에 기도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라고 선포하신 것을 변경해 달라고 기도하도록 그 상황을 하나님이 조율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모세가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문제를 깨닫게 하셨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떠올리게 하셨고 그 약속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넓게 넓게 퍼져가고 시간을 두고 퍼져가는 그 계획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 구원하시는 거 맞냐 이렇게 오해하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기 위해서 계획을 천천히 진행해 나가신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도구다라는 것이에요. 이 모세의 기도는 상황을 실제적으로 바꿔놨습니다. 모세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모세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심판하셨을까? 모세가 기도를 안 하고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했다면 하나님께서 모세 아닌 다른 사람을 찾으셔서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그렇게 일하실까요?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프린스턴 신학교의 호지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날짜를 아실까? 그렇다. 하나님만이 아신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날짜를 정하셨을까? 그렇다. 그럼 우리가 그 날짜를 바꿀 수 있을까? 바꿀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음식을 먹는가? 살기 위해서다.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죽는다. 그렇게 먹지 않아서 죽으면 그 날짜가 하나님이 정하신 우리의 사망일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마지막에는요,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쓸데없는 질문 그만하고 그냥 먹으라. 먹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삶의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먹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삶의 방법인 것처럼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그분의 뜻을 실행하기 위해서 정하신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해져 있는 죽는 날짜를 바꿀 수는 없지만 살아있기 위해서, 건강하기 위해서 오늘 음식을 먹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수단이 기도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몸이 음식을 먹고 살아 움직이게 설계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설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씩 알 수 있어요. 그분의 목적과 뜻을 희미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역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도 모세처럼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복잡하고 힘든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 즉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계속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기도하면 내 뜻과 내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하나님께서 계획을 천천히 그렇게 펼쳐나가실 때 그 상황 가운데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날 모세는요, 왜 그렇습니까? 질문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시선을 고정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 목적이 펼쳐지는 그 역사 속에서 모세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한 나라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당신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특정한 상황 속으로 이끄실 때가 있어요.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이 자리, 현재의 자리에 두신 이유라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불평불만합니다. 왜 우리가 고통의 자리에 있는가? 왜 풀리지 않는 문제를 계속 만나는가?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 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그 기도를 수단으로 삼아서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 자리에 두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든 어떤 문제가 있는 상태이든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서 떠나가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그런 도구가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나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니느웨로 가라 명령하셨는데 정반대 방향으로 도망치고 불순종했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불순종한 요나는 어떻게 됐습니까? 풍랑 가운데 고난을 겪고 바다에 던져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불순종했어? 그럼 요나 말고 내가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일하리라, 이렇게 내치시고 심판하지 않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요나를 몰고 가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불순종하고 왜 이런 상황과 이 어려운 문제 가운데 나를 두십니까? 불평 불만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기도의 자리로 몰고 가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다시금 순종하게끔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내버려 두시고 심판하시면 되지. 왜 기도의 자리에서 꼭 다시 순종하게끔 만드시는 걸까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순종이 주는 기쁨을 맛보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순종은요, 사랑할 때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데 예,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는 것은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강제로 힘과 능력으로 누군가의 뜻을 꺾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랑의 관계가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자발적으로 순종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환경과 문제를 사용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고 그걸 붙잡고 기도하게 하심으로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회개합니다. 제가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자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을 꺾기 위해서 씨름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에 보면 야곱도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겼잖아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씨름의 자리다라고 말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바꾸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내 자아를 붙들고 싸우는 자리다, 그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가장 힘들고 아픈 자리에서 회피하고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변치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내 자아와 씨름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변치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 고집을 피울 때 하나님께서 져주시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어요.
끝까지 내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집을 피울 때 하나님께서 잠시 여유를 두시고 이 잡고 계신 샅바를 느슨하게 풀어주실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야, 내 뜻대로 됐구나, 역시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응답하시는구나, 내가 축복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숨고르기 시간을 통해서 내 자아를 다시 돌아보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가 아쉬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실까요? 혼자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시잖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혼자 다 일하실 수 있는데 왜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실까요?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동역의 기쁨을 느끼게 하시려고, 순종의 기쁨을 느끼게 하시려고, 기도 응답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동역자로 불러주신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특권이고 영광이고 선물입니까? 너무나 감격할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께서 처한 현실이 너무나 불편하고 힘들고 뜻대로 되지 않고 어려울 때 그곳에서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 기도의 자리가 곧 순종의 자리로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내가 동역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목적을 위해서 도구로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그 자리에 두신 이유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변의 문제, 상황과 어려움, 그것을 발견한 뒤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약속대로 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기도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동역자로 삼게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놀랍게도요, 우리가 그 계획이 이루어지는 일부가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요, 기도가 즐거워지고 지루하거나 힘들지 않고 기쁘고 감사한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는데 동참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제가 잘 못해요. 정말 기도의 언어도 모르고 우리 장로님들처럼 정말 기도를 잘 할 수가 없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만 한다면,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떠올릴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요, 거기서부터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순종과 동역의 기쁨, 응답받은 기쁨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깊이 있는 교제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시고 동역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